이 표가 쓸 내용이 많잖아요. 많으면은 그냥, 음, 이거를 여기까지 와도 돼요. 예, 구분, 그리고 개요도, 특징. 예, 그러면은 칠 점 육 프로파일 미터가 이만큼 오고 에이피엘이 이만큼 오고, 그럼 비고가 늘죠. 제가 왜 비고가 늘, 늘게 하냐 그러면은 요게 조금 뭔가 줄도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조금 막 그 채점위원들이 이게 빨리빨리 슉슉 하고 읽어야 되는데 그걸 좀 못 맞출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음, 조금 넓게 넓게 퍼져서, 예, 구분 쪽을 이쪽에다가 맞춰서 해도 되니까 그렇게 좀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단정 목적을, 예, 소요 강도와 내구성과 수밀성과 균열 저항성 이거 써도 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은, 예, 동절기, 예, 양생 기간 산정, 음, 아니면은 동절기 양생 방법, 어, 방법 결정, 이 부분이 동절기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겠죠, 목적에. 그래서 아, 콘크리트 이게 중요하긴 중요하지, 당연히 중요한데, 예, 키워드가 되는 놈을 하나를 써 놓고 나서, 예, 이쪽 요 자리 있죠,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는 가장 중요한 자리니까 요 자리에다가, 예, 키워드에 대한 거 하나를 써 놓고 나서 나머지 소유의 강도와 내구성과 수밀성과 균열 저항성을 쓴다 라고 해야지. 그냥 붙었다고 맨날 이거 쓰면, 이것만 쓰면 어떻게 해요? 예? 그죠? 음. 아니면은 이 여기 요 일, 이, 삼, 사 번을 음, 이, 삼, 사, 오 쪽으로 밀어버려. 예, 그리고 파치 후 신규 타설을 없애버리고요. 그럼 이 첫 번째 자, 첫 번째는 뭐라냐 그랬더니 제목은 적지 말고 그냥, 어, 내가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할 것인지, 예, 그 처리 방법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플로우 차트를 한번 가져가 본다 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음, 어떤 식, 여기 이제 관리 및 미달시 처리 대책 그랬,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관리를 어떤 식으로 하겠다라는 플로우 차트를 하나, 예, 보여줘도 되겠죠. 그죠? 예, 그러면은, 어, 여기 이제 본인이 쓰고 싶은 거 쓰면 돼. 만약에 플로우 차트 모르면 뭐부터 쓴다라고 그랬어요? 예, 그러면은 조건에 대한 게 맞는지 사전 조사 같은 거, 어, 하면 좋겠죠. 그죠? 예, 그리고, 예, 온도 설정을 하고, 예, 양생, 음, 시 적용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겠죠. 그죠? 예.
여기 이제 그림을 많이 그릴 거면은 요 세 칸으로 해도 되고, 그림을, 음, 요 밑쪽으로 요쪽만 밑에만 할애해서 할 거면은 여기다 한 칸을 더 넣어서 조금 더 내용을 더 많이 써도 예, 상관은 없을 것 같네요. 예, 뚝마루가 여기라는 거를 뭐 설명해 줄 수 있는 뭐 그림이라든지 뭐가 있으면 좋은데 없고, 그리고 이 밑다진 공을 이쪽으로 해서 빼서 여기다가 이제 한글을 써줬으면 어땠을까. 그리고 비타면 덮개공을 조금 성의 있게 그림을 그렸으면 어땠을까. 예, 성의 있게. 뭐든지 좀 성의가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예. 그리고 여기다가 조금 이렇게 박스로 쳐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박스를. 그게 조금 아쉽네요. 음. 그리고 호안 시공 시에 물론 중요해. 예, 물론 중요하긴 해요. 예, 중요하긴 한데, 음, 중요하긴 한데 굳이 이거를 여기다까지 써야 될 이유가, 그리고 유출 계수가 여기에 들어가야 될 큰, 아주 큰 이유는 없거든. 예, 뭐 연결시키려면 무조건 연결시킬 수는 있겠지. 예, 그래서 조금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고요. 예, 음. 시공시 유의사항이잖아요. 예, 시공시 유의사항. 시공시 유의사항이면은 이 위에 구조를 한번 봐보죠. 구조를 봐보면 본인이 구조를 했잖아. 그러면 밑다진공, 비타면 덮, 멈춘공, 덮개공, 뚝마루공 총 네 가지의 공정이 있잖아요. 이 네 가지의 공종에 대한 유의사항이 포함이 돼야죠. 예. 그 네 가지 공종에 대한 유무사, 어, 유의사항은, 그러니까 밑다진공을 어떻게 할 거다. 예. 비타면 멈춘공은 어떻게 할 거다. 뚝마루공은 어떻게 할 거다. 예. 비타면공은 어떻게 할 거다. 예. 지금 요거밖에 더 들어온 거 없어요. 그죠? 예. 근데 요거 역시도 뭐 그림을 한다거나 뭐 특별히 어떤 재료를 쓴다거나 한 거는 지금 없잖아요. 그죠? 예. 아, 좀 아쉬워요. 그죠? 음. 그러니까 있어 이제 그 수박이 있는데, 예. 수박이 있는데 수박이 이제 껍질이 두껍잖아요. 요 안에 이제 빨갛잖아. 어, 이거를 이제 맛을 볼 때 우리가 어떻게 맛을 보냐 그러면은, 어, 마트 같은 데 가면은, 시장 같은 데 가면 얘를 이렇게 찝어서, 예, 칼로 도려 넣어서 요 빨간 데로 우리가 맛을 보잖아요. 근데 이건 그게 아니라, 음, 칼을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된 것 같아. 그래서 맛볼 때 맛을 조금 보다 말아. 여기만 조금만. 이게 문제인 것 같아, 이게. 예, 그죠? 음, 조금 생각을 달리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 본인이 여기 잘 썼잖아요. 예, 공, 어떤 공사들을 할 거다. 근데 이 어떤 공사들을 할 거다에 대한 어, 시공시 주의사항은 예, 명확하지도 않고 어, 요거 쓰긴 썼는데 내용이 약간 불충분하죠. 예, 자꾸 이상한 쪽으로 쓰려고만 그래. 예. 얘는 이제 시공시가 아니라 설계. 음. 그죠? 예, 본인은 이거 설계 유량도 설계죠. 예. 내진 성능 검토도 설계잖아. 무, 지금 본인이 쓰는 거 뭐 쓴다 그랬어요? 시공시를 쓴다 그랬어. 물론 안 하는 거 아니야. 검토는 하지. 검토는 시공시의 유의사항 검토는 하는데 설계를 세 가지 쓰고 시공 한 가지 썼다. 이게 과연 토목시공